네, 이곳은 서울 서초동 서울중앙지법입니다. 조금 전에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한 댓글 작전에 대한 1심 선고 공판이 있었습니다. 1심 선고에서 김관진 전 국방장관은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군의 정치 관여를 금지한 헌법에 어긋나서 군 정치 금지에 대한 위반으로 이런 유죄를 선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김관진 장관은 지난번 구속 적부심에서 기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구속이 기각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 1심에서 2년 6개월의 실형이 선고됐지만 법정에서는 구속하지 않고 구속영장을 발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받도록 하겠다고 선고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김관진 전 장관은 오늘 구속은 면했습니다. 이 2년 6개월의 실형이 선고됐지만 오늘 구속을 면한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또 함께 기소가 됐던 임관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은 1년 6개월의 금고형에 또 3년의 집행유예를 선고를 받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같은 혐의로 또 함께 기소가 됐던 김태효 전 청와대 대외전략기획관은 벌금 1,000만 원이 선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1심 선고가 있었습니다만 당초 김관진 전 장관이 법정 구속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우려를 했습니다만은 김관진 장관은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지만 법정에서 구속을 면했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상황은 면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하고 댓글 사건에 대해서 군의 정치 개입을 금지한 것을 위반했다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판결이 끝나고 나오면서 법정을 나와서 오면서 김관진 전 장관은 기자들과 잠시 기자들을 지나가는 중에 기자들이 이제 질문을 했는데요. 김관진 전 장관은 오늘 법원의 판단을 존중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짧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바로 법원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김관진 전 장관에 대해서 댓글 사건에 대해서 국군 사이버 사령부죠. 사이버 사령부의 댓글 사건에 대해서 김관진 장관에게 이렇게 실형을 선고하면서 또 많은 시민들이 이에 대해서 재판이 끝나고 항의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군의 사이버 부대는 사이버 대응도 하지 말라는 얘기냐, 이런 식으로 거세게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에서는 이것은 정치 개입을 금지한 헌법에 어긋난다, 헌법 정신에 어긋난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경수 전 경남지사, 김경수 현 경남지사죠. 김경수 지사는 대선의 댓글, 대선 이전부터 많은 댓글 조작에 관여를 했습니다만 불과 2년의 실형을 받았습니다만은 이 군의 사이버 작전에 대해서 김관진 장관에게 또 책임을 물어서 2년 6개월이라는 이런 실형을 선고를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형평성에 맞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이 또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재판에서는 이 세 사람, 김관진 장관 그리고 임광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 김태효 전 청와대 대외전략기획관 세 사람이 10시 반부터 시작된 재판에 출석을 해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김관진 장관의 이 정치 관여, 그 다음에 직권남용, 그 다음에 이런 혐의로 지금 기소가 됐습니다만은 이 정치 관여에 대해서만 유죄가 선고되고 직권남용에 대해서는 그 인사 채용들, 기무사 직원 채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장관이 책임이 없다, 이런 쪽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1심에서는 직권남용 부분에 대해서는 혐의가 유죄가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리고 또 그 임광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이 뇌물을 받았다. 정보활동비 100만 원씩을 받았는데 이것을 뇌물로 기소가 됐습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상적인 정보활동으로 보이고 여러 가지 그 증빙 서류가 준비된 것으로 봐서 이것은 뇌물로 볼 수는 없다. 정상적인 정보활동에 대한 그런 정보활동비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임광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도 이 뇌물 부분에 대해서는 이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오늘 재판 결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0시 반부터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의 기무사 댓글 작전 관련 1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1심 선고에서 김관진 전 국방장관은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고 또 그리고 법정 구속은 되지 않았습니다. 실형을 선고받고 지금 현재 지난번에 구속 적부심에서 기각이 됐기 때문에 구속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받도록 하겠다는 그 재판부의 판결에 따라서 김관진 장관은 구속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2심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이 재판부는 김관진 장관이 다른 재판을 또 받고 있고 지난번 구속 적부심 심사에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구속영장을 발부하지 않고 구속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또 안보관, 투철한 안보관, 그리고 오랫동안 군에서 복무한 점, 이런 점들을 참작을 해서 김관진 장관은 구속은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2년 6개월의 실형이 선고된 부분 상당히 좀 과중한 그런 형이 선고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김경수 경남지사가 이 대선판을 흔드는 대선 여론조작 사건으로 불과 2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만은 직접적으로 김관진 장관이 직접적으로 관여했다고 이렇게 보기도 어려운 이런 사건에 대해서 지휘 감독 책임을 물어서 지금 2년 6개월에 지금 실형을 선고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너무 과중하고 정치적인 그런 강한 정치적인 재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재판이 끝난 다음에 김관진 장관은 지금 법정을 나서면서 기자들에게 잠깐 만나서 오늘 재판에 대한 입장을 밝혔는데요. 오늘 재판에 대해서는 재판부의 입장을 존중한다, 이런 짤막한 얘기를 하고 법원을 빠져나왔습니다. 오늘 재판이 끝나자 재판정에서 방청을 했던 우리 애국 시민들이 과연 그렇다면은 군 사이버 부대는 그러면 북한의 그런 전략에 대해서, 북한에 대해서 전혀 대응을 할 수 없다는 말이냐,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이냐, 이런 거센 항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다만 그러나 오늘 당초 김관진 전 장관에 대해서 구속영장까지도 또 청구가 돼서 법정 구속까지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를 했습니다만은 뭐 집행유예만 돼도 다행이다 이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만 다행히 뭐 2년 6개월 실형이 선고됐습니다만 상당히 정치적인 그런 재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실형을 면한 분, 그것은 최악의 사태는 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관진 전 장관은 불구속 상태에서 앞으로 2심 재판을 받고 또 그 외 재판도 계속해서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김관진 장관은 다만 1심 재판에서 이 정치 관여 부분만 인정이 되고 직권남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인정이 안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임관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도 정치 관여 혐의로 일단 금고 1년 6개월에 3년의 집행유예가 지금 선고가 됐습니다만은 뇌물죄까지 임관빈 정책실장은 매달 100만 원씩의 정보활동비를 받았는데 이 부분이 뇌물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러나 법원에서는 이것은 뇌물로 볼 수 없고 정상적인 정보활동으로밖에 볼 수 없다. 또 여러 가지 증빙이 남아있는 점으로 봐서 그렇게 볼 수 있다는 판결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이 재판이 군의 그 사이버 대응에 대해서 북한의 그 대남 사이버 전략에 대해서 대응했던 그 기무사에 대한 이런 댓글 공작으로 지금 몰아가서 지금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지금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여러 가지 그 군의 그 대남 전략에 대한 북한의 대남 전략에 대한 대응 전략으로서 사이버 사령부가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활동까지 전부 이런 정치 활동으로 몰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강한 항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또 2심 또 대법원 이런 재판이 남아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강력히 대응을 해서 이런 군의 사이버 활동이 정상적인 활동이었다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서초동 서울중앙지법에서 김관진 전 국방장관에 대한 기무사 사이버 댓글 작전에 대한 1심 선고 결과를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김관진 장관이 이 재판이 끝나고 법원을 떠나는 장면들을 제가 별도로 촬영을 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오늘 저녁쯤에 다시 편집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서초동 서울중앙지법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